오늘은 원장님의 포트폴리오 <laughs> 포트폴리오 한번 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올해 되게 국장이 좋았잖아요.
네.
이게 운이 좋았던 거지 제 실력이 좋아서 이렇게 된 건 절대 아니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가 주식 투자는 비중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수익률 좋고 좋은 종목을 사더라도 비중을 많이 실어야지 절대 금액을 많이 버는 건데, 저는 사실 종목이 많아요.
음.
삼십 종목에서 사십 종목을 투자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조금 게 많이 나오더라도 그렇게 큰 돈을 번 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좀 오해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뭐 갖고 있는 종목들이 엄청 좋은 종목들이고 막 그런 건 아니고 개인적으로 그냥 투자하는 종목인 거니까 절대 추천하는 게 아니고요.
음.
삼, 사십 개 되다 보니까 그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말씀드릴 것 같은데, 상위 열다섯 개는 수익을 냈지만 하위 열다섯 개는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뭐 크게 차이는 없다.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한번 쭉 볼까요? 원장님이 종목 하나씩 간단하게 코멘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일단 첫 번째,
삼양식품인데 예, 아, 그러니까 삼양식품이 워낙 많이 올라서 천삼백 퍼센트 올랐는데, 라면 같은 경우는 한번 먹기 시작하면 먹다가 안 먹고 이러진 않잖아요.
워낙 뭐 요즘 네. 그쵸.
브랜드를 바꿀 수는 있지만 가끔 심심할 때마다 먹잖아요. 출출할 때마다 먹고. 근데 이게 해외에서 챌린지도 있고 불닭볶음면이 맛있잖아요.
맞아.
국물이 아니라 볶음면이라서 외국 사람들이 조금 더 접근하기 쉬웠던 것 같고, 왜냐면 걔네들은 접시에 많이 먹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국물에 먹는 것보다는 볶음면이 좀 더 잘 유행을 탔던 것 같고, 그리고 얘네가 공장을 계속 증설을 하는데 사실 안 팔리면 증설할 리가 없잖아요. 근데 계속 증설을 하고 수출 데이터를 보니까 수출 물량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국내는 정부에서 라면 가격도 통제를 하는데 어차피 뭐 수출은 상관이 없잖아요.
맞아요. 해외는 없-
그러니까 비싸게 팔아요. 이게 계속 늘어나니까 저는 이제 십만 칠천 원에 샀지만 그때 한 일 년 정도 그냥 횡보했어요. 진짜로. 이십이 년도에 사서 이십삼 년까지 더 사기도 하고 그렇게 했었어요.
네.
그래서 평단이 십일만 원에 샀으니까 저도 처음 산 물량을 다 들고 있었으면 대박이 났겠지만 이십만 원에도 팔고 육십만 원에도 팔고 백삼십만 원에도 팔았는데 백삼십만 원 팔 때는 그래 이게 진짜 거의 고점 아니겠나 했는데 저도 지금 가격은 좀 신기하긴 합니다.
음, 그쵸. 아, 음,
뭐 이건 정말 운이 좋았던 케이스인 것 같고요.
음,
왜냐면 일 위가 천삼백사십 퍼센트인데 이 위가 이백사십 퍼센트거든요. 차이가 어마어마한 건데, 두 번째는 디앤디 파마텍이거든요.
그쵸. 두 번째는, 네.
비만 치료제를 만들고 있어요. 지엘피원 제제가 정말 많이 나와 있고 우리나라에도 뭐 이번, 이번에 위고비나 마운자로나 이런 게 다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건 다 주사제란 말이에요.
음, 경구제.
근데 요거를 경구제로 바꿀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고, 얘네가 그걸 만들어가지고 메세라라는 미국 회사에 buyout을 했어요. 메세라에서 일상을 하고 있습니다. 성공할 거라는 기대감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지방간 치료제도 얘네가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 해외에서 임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상을 하고 있습니다. 임상이 잘 안 되면은 파는 게 맞지 않나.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네.
예, 그쵸, 그쵸.
음, 그 임상 일 상, 이 상 뭐 이런 거 얘기해 주셨는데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임상 일상은 약이 부작용이 없는지를 보는 거예요. 독성이 없는지.
음.
그러면 이상은 유효성을 보는 건데, 많은 사람을 하지 않고 조금만, 뭐 아직 약이 확실하지 않으니까 어느 효과가 있어.
아,
그러면 이제 삼상을 넘어가는 거고, 효과가 안 나오면 그냥 안 하죠. 이제 삼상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대조군을 하나 정합니다.
음,
우리 신약이 있고 그다음에 기존의 치료법이 있는 약이 있을 거 아니에요. 비교를 해서 보통은 삼상을 진행을 해요.
음,
블라인드라 그래서 기존 약인지 신약인지를 환자도 모르고 의사도 몰라요. 실제 대조군보다 성적이 잘 나와야지 삼상을 통과하고 이제 약으로 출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이나 뭐 국내 식약처 승인을 받는 거예요.
음.
그런 기대감이 있으니까 주가도 오르고 있는 거죠.
아.
이제 세 번째가 이제 한국카본 비중이 많은데 이거는 한 백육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고, 얘는 이제 보냉제 만드는 회사예요.
네.
사실 제가 현대중공업을 십삼만 원일 때 한 일 년 정도 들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뭐 사십 몇만 원이 돼서 너무 속이 쓰리는데 <laughs> 조선업이 물론 적자였지만 수주가 계속 늘어나서 도크가 꽉 차갖고 배를 팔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소형이나 중형 쪽 배는 중국이 이미 많이 따라왔어요.
음.
근데 아직 중국이 못 만드는 건 엘엔지선을 아직 못 만듭니다.
아.
그래서 엘엔지선을 우리나라 회사들이 싹쓸이를 했죠. 그리고 엘엔지선이 제일 고부가가치고 제일 만들기도 어렵고 비싸고, 근데 엘엔지는 수송을 할 때 냉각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 기체니까 냉각을 시켜야지 저장을 해서 옮길 수가 있는데, 근데 냉각을 할 때 쓰는 게 보냉제예요. 그 보냉제 만드는 회사가 한국카본하고 동성화인텍이라고 두 개가 있는데, 뭐 둘 중에 뭘 할까 하다가 한국카본이 좀 더 싼 것 같기도 했고, 한국카본이 구천 몇백 원일 때 대주주가 아들한테 증여를 엄청 했습니다.
네. 음.
보통 대주주가 증여를 하는 이유는 주가가 싸다고 생각할 때.
그쵸.
왜냐면은 상수 내고 증여세 내야 되니까 쌀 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얘네가 공장에 불이 한번 나가지고 주가가 많이 빨아져 있는 상태였어요.
아.
그러니까 좀 더 싸다고 생각한 것도 있고, 그런 좀 악재가 겹쳐 있는데 갑자기 증여를 하는 거야. 그럼 뭔가 있구나.
어.
상당히 운 좋게 수익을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 올릭스인데요. 네, 올릭스가 오늘 한 이십칠 퍼센트 오르고 있네요. 이건 지금 사십일 퍼센트 수익 중인데, 제가 한 만 사천 원대 한번 샀었어요.
근데 비중이 꽤 있네요.
근데 그때는 진짜 조금밖에 안 샀어요. 한 오만 원 갔다가 빠지길래 사만 원에 다 팔았거든요.
네.
조금 더 공부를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오만 이천 원에 다시 샀습니다. 삼만 원에 팔고 오만 이천 원에 다시 산 게 좀, 예, 속이 좀 쓰리긴 한데, 한 만 사천 원일 때 엄청 샀으면 얘도 제이의 삼양식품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제가 실력이 좀 부족해서 아쉽고요.
약간 쓸, 속이 좀. <laughs> 얘는 뭐 하는 회사예요?
얘는 이제 알엔에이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예요.
어.
그러니까 알엔에이가 뭐냐면 사람 몸에는 디엔에이가 있잖아요.
음.
디엔에이가 이제 알엔에이로 전사가 돼서 그 알엔에이가 단백질을 만드는 거예요. 간이 되고 근육이 되고 심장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병이라는 건 단백질이 잘못 만들어지는 게 있어요. 만들어져서는 안 될 단백질들이 나와가지고 병이 생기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단백질을 못 만들게 하면 치료제가 되지 않을까 해서 만든 게 이제 알엔에이 치료제라 그래서 에스아이알엔에이라고 합니다. 항체 의약품이라는 거는 잘못 만들어진 단백질을 항체 의약품을 넣어서 치료하겠다. 지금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만드는 그 항체 의약품들이 다 그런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항암제들도 그런 게 지금 많이 나와 있고요.
음.
근데 얘는 아예 그런 단백질 자체를 못 만들게 하겠다는 거예요.
애초에 문제를 안 만들겠다.
아니, 문제를 아예 만들, 안 만들겠다.
음.
그러니까 차세대 신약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네요.
어려운 점이 뭐냐면 알엔에이가 되게 약해요. 잘 부서져요. 그러니까 전달이 안 돼요. 이 알엔에이나 디엔에이는 핵 안에 있잖아요. 세포 중에서도 가장 깊숙이 있기 때문에 뚫고 들어가기가 엄청 어렵습니다. 지금 얘네가 하고 있는 타겟은 탈모랑 지방간인데 그쪽 데이터가 지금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처음 만 사천 살 때도 얘네가 로레알에 buyout을 했어요. 저도 사실 이걸 확신 있게 들고 가지 못했던 이유가 그렇게 탈모 효과가 좋으면 제약회사에 buyout을 해야지 왜 화장품 회사에 buyout을 했나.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랑 많이 얘기해보니까 화장품 회사면 더 많이 팔 수 있잖아.
음.
진입장벽이 더 없잖아요. 탈모가 심하지 않은 사람들도 처방이 아니면 더 많이 쓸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걸 수도 있다.
아.
탈모 샴푸 엄청 팔리는 것처럼.
맞아.
그래서 다시 한 것도 있죠. 귀가 얇아가지고. 그리고 지방간은 릴리한테 buyout을 했어요. 릴리랑 지금 공동 개발을 하고 있어요.
음.
릴리가 뭐 지금 비만 치료제로는 탑인 회사잖아요.
아.
그래서 걔네랑 지금 지방간 약을 이렇게 공동 개발하고 있으니까 이건 이제 믿을 수 있다.
음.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저희 저번에 얘기했던 오씨아이홀딩스.
네, 오씨아이홀딩스,
자, 그 다음 이제 여섯 번째.
엘에스일렉트릭이라는 회사인데요. 지금 전력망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네.
그래서 발전소를 엄청 지어야 된단 말이에요.
음.
발전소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초대형 변압기인데 효성중공업하고 현대일렉트릭이 제일 잘 만들어요.
음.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일본 회사의 변압기 회사를 인수를 한 거예요, 십구 년도에.
어.
근데 그게 지금 미국 관세 때문에 미국에 있는 공장에서 만들어야 관세가 없잖아요. 대박이 났죠. 사실 그거를 예전에 알았어요. 주식 스터디 할 때 다른 분이 현대일렉트릭을 사만 원대 발표를 주신 거예요. 너무 좋아 보이는데 좀 비쌌어 그때.
음.
효성중공업을 살까 했더니 효성중공업은 건설을 갖고 있네. 근데 건설 경기 너무 안 좋았거든요.
네.
그래서 또 찾다 보니까 엘에스일렉트릭이 있더라고요.
음.
엘에스일렉트릭은 초대형은 아니고 중형 변압기 만드는 회사인데 변압기만 만드는 게 아니라 배전반이라는 것도 만들어요.
음.
송전이 됐어. 그러면 이제 전압을 낮추잖아요. 그 다음에 전기를 뿌려줘야 되는데 그걸 이제 배전반에서 하거든요. 배전반을 만든 세계 일 위 회사니까 괜찮겠다.
음.
지금 엘에스일렉트릭이 한 백팔십 퍼센트니까 많이 올랐지만 조금 아쉬운 거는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은 열 배씩 올랐어요. 제 생각이 좀 짧았죠. 그 다음에 이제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는 이제 얼마 전에 찍었으니까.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케이씨씨인데, 케이씨씨도 김규식 변호사님 오셨을 때 많이 얘기를 했었어서 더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콜마, 얘는 이제 화장품 오디엠 하는 회사예요.
맞아요. 음.
우리나라가 사실 K-팝, K-컬처 뭐 해갖고 이제 K 화장품도 엄청 잘 팔리고 있습니다. 화장품은 근데 브랜드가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브랜드가 잘 될지 솔직히 제가 잘 모르겠는 게 있죠. 그런데 이제 오디엠 업체는 브랜드 회사에서 위탁을 하면 만들어주는 거니까, 물론 이제 아모레퍼시픽이나 엘지생활건강 이런 회사들은 자기네 자체적으로 공장이 있어서 만들지만 대부분의 회사들은 공장이 없습니다. 그냥 마케팅만 하고 다 오디엠 맡겨요.
음.
그럼 그걸 만들어주는 회사가 두 개가 있는데 우리는 제일 큰 데가 한국콜마랑 코스맥스예요. 어느 브랜드가 잘 될지 모르겠으면 그냥 오디엠 회사를 사면 우리나라 화장품이 잘 되면 다 오디엠 맡기니까, 그래서 한국콜마를 할까 코스맥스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한국콜마가 미국에 공장을 짓는다 그러길래 어차피 미국 관세 문제가 있어서 미국에 공장을 짓고 있는 한국콜마를 좀 투자를 했는데 육만 제가 삼천 원에 샀는데 십일만 원까지 갔다가 이 분기 실적이 안 좋았어요.
그렇죠. 어차피 음. 아.
그래서 빠졌는데 저는 뭐 아직 우리나라 화장품이 끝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더 가져가 볼 생각이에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오리온인데, 지금 오리온이 지금 여태까지 말씀드린 회사 중에서는 마이너스인 회사긴 한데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오리온? 어우.
예.
음.
오리온이 제일 최대 매출이 중국이에요. 중국이 그동안 부동산을 억제하면서 경기가 안 좋았거든요.
그렇죠.
되게 요새 증시 부양도 하고 돈을 좀 풀고 있어요. 중국에서 내수 부양을 좀 하고 있거든요.
음.
중국 내수가 좋아질 때 수혜받는 회사가 어딜까 그냥 고민을 해보다가 어, 오리온이 아닐까 해서 투자를 한 거고요. 물론 매출은 좀 정체기긴 합니다.
네.
중국이 잘 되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K컬처 때문에 과자나 아이스크림도 수출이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빙그레 투자해갖고 한 육십 퍼센트 먹고 팔긴 했는데, 이런 소비재라는 게 이제 실적이 빠지진 잘 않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안정주긴 한데 퍼가 열 배 정도밖에 안 되고,
그렇죠. 음. 이 상위 열 개 중에 좀만 더 사둘 걸 하면서 좀 아쉬운 종목 있나요?
지금은 올릭스죠. 올릭스가 오늘 많이 올랐으니까. <laughs> 삼양식품 판 게 아쉽고 안 팔았으면 더 올랐을 텐데 제 복이 그 정도인 거죠.
음. 이거는 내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진짜 개꿀이다.
삼양식품이죠. 삼양식품이 이렇게까지 올 거라고 생각했으면 내가 안 팔았겠지.
몰랐지, 몰랐지. 이렇게 오를 줄 몰랐죠.
그러면 원장님이 애정을 갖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좋은 감정이든 나쁜 감정이든.
삼성전자, 제가 작년에 상반기에 반도체가 좋았어요. 제가 하이닉스를 그때 팔만 원에 사갖고 이십만 원이 넘었을 거예요. 하이닉스 오른 이유는 에이치비엠이 잘 돼가지고 그런 거잖아요.
음.
근데 그때쯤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에이치비엠을 납품한다 뭐 이런 기사가 났어요.
음.
근데 삼성전자 안 오른 거야. 그래서 하이닉스를 반을 팔고 삼성전자를 샀어요. 내가 칠만 이천 원인가 샀단 말이에요. 근데 에이치비엠 납품을 못해 얘가. <laughs> 오만 원까지 빠졌어요.
아.
작년 상반기에 하이닉스랑 반도체 관련주들로 번 돈을 다 그냥 날리고 손절 잘했다 싶었는데 이제 오만 원까지 빠졌을 때 또 에이치비엠 또 납품한대. 그래갖고 오만 사천 원인가 샀는데 또 안 돼갖고 또 빠지고, 그래서 또 손절치고, 지금 물론 뭐 칠만 원인가요? 이상하게 내가 팔면 좀 올라가요. <laughs> 그러다가 그러다가 또 사면 빠지고, 그걸 두세 번 한 것 같아요. 하이닉스도 작년 상반기에 갖고 있던 것보다는 비중을 많이 줄여놔가지고 하이닉스는 그래도 계속 좋지 않을까. 하이닉스가 반도체 회사 중에서 세계에서 제일 싸다 그러던데 그만큼 많이 돈을 벌 건데도 저평가돼 있다, 뭐 그런 뜻이죠. 주식의 장점이 좋은 회사들이 비중이 커지면서 걔네들이 또 오를 때 더 수익을 많이 주고, 안 좋은 회사들은 비중이 자동으로 줄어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비중 왔다 갔다 할 때는 안 좋은 회사들이 비중이 적어지는 포트폴리오의 힘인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좀 더 좋아 보이는 종목을 더 많이 사기는 합니다만 그게 맞을 때도 있고 뭐 틀릴 때도 있고, 그리고 주식 투자는 솔직히 고수분들이 정말 많으시고 잘하시는 분도 많지만 저는 아직 중수 정도이기 때문에 운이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이 좋을 때는 많이 벌 때도 있는데 장이 나쁠 때는 또 많이 까먹어요.
원장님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안정형도 있고 성장형도 있는데 그 구성은 어떻게 생각을 하면서 구매를 하세요?
네. 아, 처음 주식 시작할 때는 안정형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꼭 국내 주식에 국한된 건 아니지만 주주 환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미국은 주주 환원을 많이 해주니까 배당주를 하거나 안정형을 해도 배당 수익이나 이런 걸로도 이제 회사 성장할 때마다 돈을 주니까 되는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뭐 가치주라고 하죠.
그렇죠.
이제 그런 회사들이 주주 환원을 안 해요. 투자를 해도 환원 안 해주는데 누가 투자를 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치주의 주가가 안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 십 년 넘게 하고 나서부터는 성장주 위주로 하게 되더라고요.
음,
뭐 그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성장주는 어차피 주주 환원을 안 해도 성과를 내야지 계속 투자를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계속 뭔가 나오는데 안정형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국장에서는.
음,
배당주나 안정형을 할 거면 사실 솔직히 미국 주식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음, 네.
배당 이티에프도 많잖아요, 미국은. 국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성장주를 할 수밖에 없지 않나. 아, 오늘 포트폴리오 주제로 좀 해봤는데 개인적 의견이고요. 절대 투자 추천은 아니고, 그리고 상위 열 개는 이미 많이 오른 종목들이라서 조금 애매하고요.
음,
저평가된 종목을 많이 찾아야, 시총이 작은 거 중에서 포텐셜이 있는 걸 찾아야 수익이 좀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분도 좋은 종목 많이 찾으셔서 다 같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혹시 요번에 영상 잘 되면 원장님 망한 제일 하위 종목 열 개 리뷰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요?
네네. 아, 안 하고 싶은데. <laughs> 사실 운이 좋게 올해 좀 수익이 좋았긴 했거든요. 주식이라는 게 오르는 때가 있으면 떨어질 때가 있어요.
음,
지금은 사실 미국도 사상 최고라고 그러고 우리나라도 거의 사상 최고 근접해 있잖아요. 대부분 다 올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빠질 가능성이 충분히 많이 있어요.
음,
상승보다는 하락에 대한 위험성을 조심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음.
제 거 보셨다고 해서 막 투자하시면 안 되고 조심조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